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세계 태권도연맹의 본부가 고양시로 이전합니다. 위치는 킨텍스 제삼 전시관 부근이라고 하는데요. 고양시에서는 본부 건물을 제공하고 세계 태권도연맹 측에서는 국제 태권도 대회의 정기 개최와 각종 국제회의를 고양시에서 개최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규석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고양시가 지난 이일 세계태권도연맹의 본부를 고양시로 이전하는 사안에 대한 최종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세계태권도연맹은 세계적으로 태권도를 대표하는 단체로 국제올림픽위원회가 올림픽 태권도 운영에 대해 교섭하는 단체입니다. 고양시에 건립되는 세계태권도연맹 본부는 일산 서구 킨텍스 제삼 전시관 부근에 위치하며 무엇보다 편리한 교통환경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오는 이천삼십삼 년 지티엑스 킨텍스역이 제삼 전시장 도보 십 분 이내에 들어서기 때문입니다. 시와 세계태권도연맹은 지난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 해당 사안에 대해 지속적인 협의를 거쳐왔는데, 그 결과 지난 오월 고양시에 이천이십이 세계태권도 품새 선수권대회 유치를 확정했고, 지난 시월 오일에는 이재준 시장이 WT 화상 집행위원회에 참석한 바 있습니다. 이번 WT 본부 이전을 통해 고양시가 글로벌 스포츠 산업 도시로 주목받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케이비피에스 이규석입니다.